네, 그러면 방송 켜겠습니다.
네.
네, 이번에 이제 발표할 내용은 몽고디비 이제 sharding이고요. 네. 이제 처음에 이제 아키텍처를 볼 텐데요. 제가 이제 그림으로, 그 GitHub에는 제가 원래는 글도 올려야 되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올렸거든요.
음흠.
네, 그래서 PPT 안에는 내용이 다 있어서 그거를 이제 참조하시면 되고요. 예, 먼저 이제 아키텍처 같은 경우에는 그림처럼 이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볼 component는 이제 라우터하고 그다음에 config 서버 그리고 shard 이렇게 세 가지로 보면 되고요. 먼저 config 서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몽고디라는 프로세스로 이제 동작이 되고요. 이 config 서버가 하는 역할은 이제 메타데이터를 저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라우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mongos라는 프로세스로 이제 동작이 되고 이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routing 해주는 이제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shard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config 서버하고 그다음에 shard 같은 경우에는 영구적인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운영 환경에서는 3대 이상의 이제 replica set을 이제 구성하는 게 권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shard에 보시면 이제 primary하고 secondary가 있는데 이 secondary는 이제 복제 DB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primary가 이제 동작을 하면서 많은 작업을 하게 될 텐데 그거를 이제 oplog라는 파일을 통해서 로그 파일을 남겨두면 이 secondary 같은 경우는 이제 그 oplog 파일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비동기로 이제 데이터를 복제를 하게 됩니다.
저,
네, 질문 있으신가요?
<laughs> 그 딱 갑자기 아키텍처 이렇게 하니까 저 진짜 모르겠는데 지금 몽고디비에 대한 아키텍처인 거예요?
아, 이게 sharding 아키텍처예요.
Sharding이 뭐예요?
아, sharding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shard가 두 개가 있잖아요.
Shard 1하고 shard 2.
네.
그러니까 데이터를 이제 분산 저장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하나에만 저장을 하면은 트래픽이 많을 경우에는 이제 트래픽이 몰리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분산 저장하는 이제 거를 sharding이라고 보시면 돼요.
DB 데이터를 분산 저장하는 걸 shard라고 하고, 아, 그러니까 그 저장하는 공간을 shard라고 하고, 그걸 나누는 걸 sharding이라고 한다는 거죠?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네.
음흠.
저도 질문 있습니다.
아, 네네.
저 아키텍처 구조가 Elasticsearch랑 굉장히 유사한 것 같은데, 또 primary랑 secondary shard 구조가 Elasticsearch랑 유사한 개념이 맞는 건가요? shard가 이제 primary로 이제 primary 쪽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 secondary shard 쪽이 이제 primary shard로 승격이 된다거나 그런 개념도 있는 건가요?
아, 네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세대를 운영하는 이유가 primary가 이제 다운이 됐을 때 그 secondary들 간에 이제 투표를 통해서 과반수 이상의 지지를 받은 이제 secondary가 primary로 승격이 됩니다. 뭐지? 네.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 이제 아키텍처에서 이제 config 서버에 대해서 이제 볼 텐데요.
현종님 질문 들어왔어요.
질문이요?
네. 아, 아니요, 아니요. 그 같은 데이터를 분산 저장하는 게 아니라 그 이제 다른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고요. 그 같은 데이터라고 하면은 그 secondary를 이제 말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Secondary는 이제 복제본 서버니까 같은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겠죠. 네. 그 이제 config 서버를 먼저 볼 텐데요. 그 config 서버는 이제 메타데이터를 저장하고 있는 component고 그 이제 안정성을 위해서 실무에서는 이제 3대 이상의 노드로 이루어진 replica set으로 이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config 서버 안에는 이제 balancer라는 background process가 있는데 이 balancer가 하는 역할은 그 이제 shard의 이제 그 데이터 분포를 모니터링 하면서 만약에 이 불균형이 감지가 된다고 하면은 데이터를 이동시키게 됩니다. 여기서 이 chunk라는 게 데이터 조각 모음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shard 1이 너무 많은 데이터를 불균형적으로 가지고 있다 하면은 이 shard 2로 이동을 시킵니다. Balancer가.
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라우터인데요. 이 라우터는 네,
질문. Config 서버 안에 balancer가 있는 거예요?
네네, 맞아요.
근데 그런 config 서버가 왜 이렇게 많아요?
아, 그 config 서버 같은 경우에 이제 메타데이터를 관리하고 있는데 이 메타데이터가 되게 중요한 정보예요.
응.
네, 그래서 그 복제본이라고 보시면 돼요. 똑같이.
어? 그럼 다 똑같은 건데 그냥 세 개나 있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똑같이 아까 그 하나가 다운되면은 그 이제 복구할 수 있게.
아, 약간 예비용 같은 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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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비용.
그럼 저 중에서도 메인으로 쓰는 config 서버가 있고 그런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맞죠.
음, 이해했습니다.
그 이제 라우터 같은 경우에는 클라이언트와 shard 클러스터 간의 이제 중간 proxy 역할을 하는 component고 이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어떤 shard로 보낼지 결정을 하게 되고 그리고 shard로부터 받은 결과를 병합해서 반환을 해줍니다. 먼저 그림을 보시면 편한데 이 라우터가 이제 config 서버로부터 메타데이터를 받아요. 그래서 이 chunk가 어떤 shard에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받아요. 그래서 지금 shard 1 같은 경우에는 chunk 1, 3을 가지고 있고 shard 2 같은 경우에는 chunk 2, 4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그 mapping 정보를 가지고 있어서 클라이언트 요청이 오면 이제 어떤 shard로 보낼지 정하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이 라우터 같은 경우에 이제 config 서버로부터 이 메타데이터를 가져와서 메모리에 caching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query 조건에 이제 shard key가 있으면 이 메타데이터를 이용해서 이 chunk 정보가 어떤 shard에 있는지 알아내서 해당 shard로 이제 요청을 보내게 되고 만약에 이제 shard key가 없으면 모든 shard로 요청을 보내게 됩니다. 이를 이제 broadcast query라고 하고요. 이게 끝나면은 이제 그 결과를 받아서 병합한 후에 이제 반환을 하게 됩니다. 이제 아키텍처는 끝났고요. 이 sharding의 종류에 대해서 이제 볼 텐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range sharding이 있습니다. Range sharding은 이제 shard key 값의 범위를 기준으로 데이터를 분할하는 전략이고요. 밑에 이제 그 shard key가 age로 설정이 돼 있는 걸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각 범위마다 이제 chunk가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age가 25인 document가 추가가 된다 하면은 요 chunk 2에 추가가 돼요. 왜냐면 요 값의 범위 안에 이제 속하게 되니까 네, chunk 2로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range sharding을 하는 이제 명령어를 제가 적어놨는데 처음에 이제 데이터베이스의 sharding을 활성화를 하고 그 enable sharding이라는 명령어로 그리고 sharding 그리고 이제 sharding을 적용할 컬렉션에 인덱스를 생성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shard collection 명령어로 이제 sharding을 적용하면 네, 적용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age에 이제 오름차순으로 이제 sharding을 적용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range sharding 같은 경우에는 그 범위 기반의 query에 효율적입니다. 이제 특정 범위의 데이터를 조회할 때 특정 shard들만 이제 조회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범위 기반 query에 이제 적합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이제 shard key가 순차적으로 증가하거나 특정 값의 데이터가 많아질 경우 이제 부하가 심해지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hash sharding이 있고요. 요 hash sharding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이제 range shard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shard key를 그대로 썼었는데 hash sharding에서는 이제 중간에 hash function을 한번 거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MD5와 같은 이제 hash 함수를 이용해서 hash 값을 구하고 그 앞에 64비트만 잘라서 정수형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네. 이 hash function을 이제 사용하는 이유는 이제 이 MD5 hash 함수 특징이 이제 골고루 분포하게 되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이 hash sharding을 사용할 경우에는 이제 데이터가 고루 분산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밑에 보시면은 이제 shard key를 age로 설정한 걸 볼 수가 있는데 요 그 hash 값의 범위에 따라서 이제 chunk가 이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따지고 보면 이 hash sharding도 이제 range sharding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다른 점은 이 hash sharding은 이제 원본 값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제 hash 값을 사용한다는 거, 그 차이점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age가 25인 document가 이제 들어온다 하면은 이 25를 hash function을 거쳐서 hash 값을 구하고 해당 hash 값이 이제 어떤 chunk에 속하는지 본 다음에 이제 해당 chunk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앞에서 봤던 거랑 똑같이 이제 명령어를 이제 써놓은 건데, 네. 이 hash shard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균일한 값을 생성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데이터를 고르게 이제 분산시킬 수가 있고요. 하지만 이제 범위 query에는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이제 특정 범위의 데이터가 몰려있지 않고 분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조회 시 broadcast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Range sharding이랑 hash sharding의 가장 큰 차이점은 range는 범위대로 나뉘는 거고 hash는 그냥 고루 분산시킬 수 있다.
네.
이렇게 이해하면 되나요?
그쵸. 그게 특징이죠. 그 range sharding과 hash sharding의 근본적인 차이는 hash shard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보시면은 그 age가 25로 이제 document가 이제 새롭게 들어오고 있는데 이걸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이 hash function을 거치기 때문에 이제 고루 분산이 돼요.
그러면은 저 hash 값 밑에 있는 저게 age로 돼 있긴 한데 저게 결국에는 hash 값으로 바뀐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은 앞에 range처럼 25를 넣었을 때 chunk 2번에 들어가는 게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정확합니다.
그래서 그 범위대로 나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다 한 번에 조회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어디 들어갈지 모르니까.
네, 네, 맞아요. 네, 정확해요.
이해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zone sharding이고요. Range sharding이나 hash sharding과 함께 이제 쓸 수가 있고요. 이제 특정 범위의 데이터를 존으로 정의해서 shard에 할당할 수가 있습니다. 이 zone shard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이터의 물리적 위치를 제어할 때 사용을 하고요. 이제 그 밑에 보시면 이제 ID를 이제 shard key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range sharding을 이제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 이제 하나가 추가가 된 거는 이 ID가 300 이하일 때는 KR로 이제 지정이 되고요. 그리고 300 이상일 때는 US로 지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이제 아이디가 이제 300 이하인 값으로 들어오면은 KR로 지정된 shard에 배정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아이디가 15인 document가 새롭게 추가가 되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KR로 지정된 shard가 shard 1하고 shard 2가 있죠. 이 둘 중 하나로 이제 들어가게 돼요. shard 3은 배제가 되고 이렇게 이제 데이터의 물리적 위치를 제어할 때 이제 사용하는 게 zone sharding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 명령어인데요. 이제 명령어를 보면 add shard to zone 해서 이제 그 zone을 정의하고 shard의 zone을 할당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add tag range 명령어로 이 shard key 범위를 zone에 할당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chunk balancing인데요. 이 chunk balancing이라는 건 이제 말 그대로 그 shard 간의 불균형한 데이터를 이제 균일하게 맞춰준다라고 이제 보시면 이제 이해하기 편하고요. 먼저 이제 chunk를 보면 이 chunk라는 건 데이터를 분산 저장하기 위한 이제 논리적인 데이터 단위입니다. 기본 크기는 이제 64메가바이트로 처음에는 이제 음의 무한대와 양의 무한대로 이루어진 단일 chunk로 시작을 해요. 그러다가 이제 데이터가 추가가 되면서 크기가 64메가바이트를 넘으면 이제 split이 됩니다. 근데 이제 몽고디비 6.0 버전부터는 이 크기가 128메가바이트로 변경이 되었고요. 이 chunk size 같은 경우는 되게 이 sharding에서 중요한 옵션인데 이 config 서버에서 관리하는 메타데이터예요. 이 chunk size도. 그래서 요 아래 명령어로 이제 chunk size를 이제 100메가바이트로 이제 변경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chunk migration인데요. 네. 아까 처음에 이제 config 서버에 balancer가 있다고 했는데, 이 balancer가 요 그 각 shard의 chunk 개수를 모니터링하면서 요 개수가 일정 개수 이상 차이가 나면은 그때 이제 chunk migration이 이제 실행이 됩니다. 그 각 단계를 제가 표로 이제 나타냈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from shard에서 그 chunk를 to shard로 이제 복사를 하고요.
그리고 catch-up 단계에서는 이제 clone 단계에서 유입되는 데이터도 이제 복사를 하고요. 그리고 commit 단계에서는 요 변경된 shard와 chunk 정보는 이제 메타데이터예요. 그래서 이제 config 서버에 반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done 단계에서는 이제 chunk 이동이 이제 완료됐으니까 그 기존의 shard에서 이제 chunk를 삭제해야 되겠죠. 근데 요 삭제 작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로 일어나진 않고요. 그 queue에 이제 보관이 되었다가 비동기로 처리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secondary throttling 같은 경우에는 chunk migration이 일어나서 primary 간 이제 chunk가 이동이 되면 이 secondary 같은 경우에는 이제 primary의 복제본이에요. 그래서 동기화가 유지가 되어야 되는데 이제 전에도 말했다시피 이제 그 동기화 할 때 이제 OP log를 통해서 이제 동기화를 하는데 만약에 이 chunk migration이 너무 빠르게 진행이 될 경우에는 이제 복제 지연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primary와 secondary가 이제 다른 데이터를 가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막기 위해서 이 secondary throttling이라는 옵션을 활성화하면은 이 동기화 상태를 확인하면서 chunk의 이동을 제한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다음에 jumbo chunk인데요. 아까 그 chunk 그 최대 크기를 이제 말씀드렸는데 그 최대 크기보다 이 chunk가 커질 수가 있어요. 뭔가 비정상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그 경우에 그 해당 chunk를 jumbo chunk라고 합니다. 그래서 chunk 크기가 커지거나 너무 커지거나 그리고 chunk에 속한 document가 너무 많아지면 이 jumbo chunk flag가 활성화가 되고요. 해당 chunk는 이제 split도 안 되고 그리고 다른 shard로 이제 migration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큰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운영 환경에서는 항상 이 chunk가 커지는 걸 항상 모니터링을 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 jumbo chunk를 이제 어떻게 해결하냐를 이제 봐야 되는데요. 이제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첫 번째 케이스는 이 jumbo chunk가 단일 값으로 이루어진 경우인데요. 뭐 예를 들어서 그 shard key를 이제 뭐 연, 월일 이렇게 지정을 했어요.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 갑자기 너무 많은 데이터가 들어와요.
그러면 이제 단일 값으로 이제 chunk가 엄청 커지겠죠? 그럴 때 이제 jumbo chunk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하나의 shard key는 이제 두 개 이상의 chunk에 포함이 될 수가 없어요. 그 말은 이제 이 jumbo chunk는 split이 될 수가 없습니다. 네, split도 안 되고 이제 다른 shard로 이동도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이 shard key 설계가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이 shard key 설계를 다시 해야 되고요. 네, 이런 문제가 이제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가 아니면은 이제 단일 값이 아닌 chunk면은 이제 수동으로 해당 chunk를 이제 수동으로 split하고 split된 chunk를 이제 다른 shard로 이동시키면 됩니다. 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 혹시 뭐 질문이 있으실까요?
저 있어요.
아, 네.
그 balancer가
네.
chunk의 데이터가 너무 많으면은 옮겨준다 했잖아요.
네네.
그럼 만약에 그 range sharding으로 나뉘어진 경우에는 범위가 이렇게 딱딱딱 정해져 있는데
네.
그러면은 만약에 한 범위 안에서의 데이터가 너무 많아서 옮겨야 되는 경우 그럼 범위를 쪼개서 새로운 chunk를 뭐 따로 만드는 거예요? 아니면은 뭐 범위 값을 다시 조정을 하나요?
되게 좋은 질문인데요. <laughs> 지금 여기 range sharding 보시면은 chunk가 3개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chunk가 속한 shard가 다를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 지금 chunk 3개가 있는데 이 3개가 각각 다른 shard에 있을 수가 있어요. 꼭 하나의 shard에 있다는, 아니, 하나의 shard에 있을 수도 있는데 다른 shard에 있을 수가 있어요.
아, 범위, 그러니까 저 chunk 하나하나가 다른 shard에.
네, 네, 맞아요. 그 말은 이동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음. 아.
네.
아, 이해했습니다.
네네.
다른 분들은
네. 다들 너무 힘들어하시는 것 같은데.
계시나요? <laughs> 너무 길어져서 그런가? 선생님?
저는 질문 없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발표 끝내겠습니다.
마이크가 꺼져 있었구나.
<laughs> 뭐 질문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이해했습니다.
아, 네. 그러면 네, 끝내겠습니다.